진로아 몇 점 정도 돼야 하부 가냐고요? 하부가 여러분들 언제 몇 월 달에 나왔더라? 하부가? 9월달? 거의 10월에 가깝게 나왔는데 11월, 12월만 해도 진로아커 1400점이었거든? 그때만 해도 오히려 1400점들끼리 갔어. 근데 지금은 뭔가 내 캐릭터의 숙련도를 올린다거나 그런 걸 잘 몰라. 기본적으로 몰라. 그러다 보니까 방송에서 진짜 이딴 질문을 한다고 하는 질문들이 너무 많아져요. 요즘에 점점. 그냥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박살난 채로 그냥 진로아 점수 몇 점이면 스펙 맞추나요? 그냥 거기에만 맞춰. 그러니까 예전에는 충분히 1400점으로도 깨던 레이드가 레이드 이해도도 그냥 다 박살난 상태로 그냥 점수 맞추기에만 급급하고 취업 신청하고 개트롤 짓 하니까 이게 점수가 계속 올라가요. 계속. 솔직히 에기르 하드는 저는 진짜 물로켓이라 보거든요. 에기르 하드는 그냥 아크 패시브 그 5V 맞춘 순간 솔직히 오거 모작을 해도 나는 딜찍으로 간단 마인드야. 그게 안 되니까 그런 거지. 누군가가 계속 통나무에 매달려 있어. 에기르 숫자 파악하면. 돌고 돌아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에는 이런 데에는 우리가 적응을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저도 아브렐슈드 하드 가는데도 지금 1700을 찍었어요. 우리가 받아들여야지 뭐. 자, 다음 부커님. 이제 1690 했는데 앞으로의 스펙업이 궁금합니다. 자, 이벤트 보석 빼버리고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지금? 면접을 딱 보러 갔어. 머리 탁 왁스로 탁 잘 했어. 정갈하게 딱 와이셔츠 탁 하고 넥타이 탁 하고 정장 탁 입고 해가지고 탁 와서 앉았어. 근데 맨발에 삼선 슬랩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잘 맞춰놓고 왜 이거를 아직까지. 이벤트 보석 빼고요. 하브 열심히 도셔서 오약 70 찍어주면 되고, 액세서리는 상단 1 그리고 팔찌도 나쁘지 않고요. 5작 안 된 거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빌리티 스톤이 77돌인데 좋은 걸로 좀 해가지고 바꾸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더보기를 싹 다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더보기가 주는 이점이 졸라 많고 혜택이에요. 더보기를 하면 좋은 점 첫 번째는 일단은 내가 이 캐릭터 강화를 할 생각이 있으면 운파랑 운명의 파괴해석 있죠. 그냥 이거 두 개만 해도 그냥 더보기 값 벌어. 일단 첫 번째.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안 붙으니까 뭐 이걸 제로로 판단해 버리는데 특수재료 있죠. 특수재료. 특수재료도 되게 가치가 높아요. 더보기 한 사람이 특수 강화도 한 번 더 누를 것이고, 그러다 붙었을 때 메리트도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고레벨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클골이 큰 차이가 안 나잖아. 솔직히 1640이랑 1690이랑 클골 차이가 크지 않지만 뭐가 중요하냐면 레이드를 깼을 때 주는 재료의 가치가 높아요. 베히모스, 에기르 뭐 이런 거, 에키드나 이런 것들. 저는 지금 에키드나 베히모스 더보기 싹 다 했어요. 왜 했는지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에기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욕망의 성장 재료 상자 요거를 바꿔 먹을 수가 있어요.
더보기로 인해서 얻는 운명의 파편이나 운명의 파괴석, 특수재련 이런 것들만 해도 이득인데 요거까지 하면은 더 이득이에요. 그리고 에기르 같은 경우에도 쐐기돌 파밍한 걸로 보조재료 주머니 있죠. 요것도 개쌉이득입니다. 용암의 숨결 지금 하나당 500골이 넘거든요. 하나만 바꿔도 두 개씩이야. 1000골이야. 그 다음에 에픽 레이드 교환 가면 요즘에 엘릭서작 하시는 분들 엘릭서도 바꿔먹을 수 있고 여기서도 용숨 또 바꿔먹을 수 있어요. 거기다가 플러스로 또 이득인 게 뭐냐면 더보기를 하다 보면은 전카팩을 줘요. 희귀카드팩 같은 것도 요즘에는 이 도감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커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끔가다 나오는 팔찌들, 유물 팔찌나 고대 팔찌도 하나씩 먹으면 쏠쏠해. 뭐 더보기로 7,000골 한다고 당연히 뭐 3만골짜리가 뜨냐 그건 아니지만 1,000골 2,000골만 떠도 충분히 플러스 알파라는 거죠, 제 얘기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핵심, 더보기를 할 때 핵심은 어빌리티 스톤이에요. 어빌리티 스톤을 졸라 많이 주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두 개는 웬만한 직업들이 쓸 수 있어. 근데 이 어빌리티 스톤이 판매할 때는 100골짜리면 100골이라고만 생각해. 근데 페온 9개 있죠. 페온 9개가 현금 가치가 2,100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몰라. 그래놓고 인기님 저는 97돌이 안 깎입니다. 도전하지 않으니까. 아니면 도전을 하더라도 이 돈 주고 하면은 뭐 얼마나 깎겠어요. 100개만 깎아도 21만원인데, 그쵸? 하루에 20개는 원정대들끼리 보낼 때 공짜예요. 페온이 들지 않아. 97돌을 깎으려면은 몇 번 도전해야 되냐면 돌멩이가 785개, 그러면은 페온으로만 치면은 7065페온이고 이게 현금으로 치면은 봐봐 거의 200만원 떨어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인기가 알려준 이 방식대로 하면은 물론 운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40일 동안만 제가 알려준 대로 하면 97돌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돈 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40일이 과장이 아니라는 게 하루에 20개씩 보낼 수 있다니까. 푸키푸키 형! 어른! 저는 이 방식을 해봤어요. 20개씩 40일 하면 800개 아니야. 바보야? 그래서 제가 그냥 이번에 한 5일 정도 모은 게 이 정도예요. 이 캐릭터만. 환수사 97돌 깎으려고 내가 쓴 돈 얼마? 공짜, 빵원. 계산할 필요도 없이 가치가 높아요. 운파가 필요하지 않더라도 운명의 파괴석은 웬만하면 다 필요하거든? 내가 강화할 캐릭터면? 이것만 해도 어느 정도 메꿔지는데 제가 얘기한 재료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가끔가다 득템하는 뭐 팔찌나 이런 것들, 특수재련으로 누를 수 있는 기대값, 돌멩이 어빌리티 스톤 깎을 때 들어가는 기회비용 다 따져보면은 그냥 더보기는 로스트아크에서 퍼주는 혜택입니다. 근데 왜 누르기가 싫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더보기는 적금과도 같아요. 월급이 들어왔어. 야, 이번에 200만원. 근데 적금으로 50만원이 나가. 거의 뭐 4분의 1, 3분의 1이 나가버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빡이 치는 거예요.
야, 무슨 2만 골 벌고 더보기로 8,000골이 나가 띠발. 그러니까 이걸 이제 사람들이 손해라고 느끼는 거죠. 왜냐면 당장에 나한테 이득되는 거는 없어. 왜냐면 내가 지금 당장 운명의 파괴석으로 누를 것도 아니고 운명의 파편으로 강화를 누를 것도 아니고 내가 당장에 뭐 할 것도 아닌데 돈은 나가니까 이게 손해라고 느껴요. 그렇지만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강화를 할 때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강화할 때 운명의 파괴석 산 경험 있죠? 레벨 높으신 분들 운명의 파편 사서 강화한 적 있거나 패키지로 사서 강화한 적 있죠? 특수재련으로 누른 적 있죠? 그리고 어느 날은 갑자기 또 팔찌를 한번 깎아볼까 하면서 페온 20개씩 쓰면서 팔찌 깎아본 경험 있죠? 그 다음에 갑자기 돌 삘 받아가지고, 이건 많진 않겠지만 갑자기 막 미친듯이 페온으로 100골 200골짜리 돈 주고 산 적 있죠? 그때 여러분들은 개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더보기를 했더라면은 그게 다 공짜예요. 아니 진짜라니까. 그냥 단순히 계산해도 이득이에요. 자, 봐요. 자, 에기르 하드 더보기 골드가 10,700골드예요. 절반이 나가 빡이 쳐요. 근데 여기서 더보기로 얻는 보상이 이만큼이잖아. 운명의 파괴석 2000개 지금 얼마인지 볼까요? 200개죠. 이것만 해도 8,400골이에요. 뭐 더 계산할 필요가 있어? 어파의 세기돌 20개면 아까 전에 용숨 2개였죠? 그러면 용숨 8개야. 용암의 숨결 8개면요 여러분들 4,400골이에요. 얘는 무기상제할 때 무조건 필요해요. 더군다나 이제 30, 40 나오죠? 무조건 필요해. 그리고 운명의 돌파석은 솔직히 모자란 게 맞아. 66개. 이것만 해도 1584골드예요. 근데 이걸 더보기를 안 해? 무조건 이득입니다. 무조건. 올릴 생각이 있다면. 못 파는데 뭐가 더 이득이냐고요? 쌀먹은 나가라! 쌀먹도 결국에는 완화되면 강화 눌러야 돼. 그때 모자라. 제가 아르카나 강화를 했었거든요. 운명의 파괴석이 14만 개 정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운명의 돌파석도 5,000개 있었고 운파도 400만 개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있는 거 진짜 싹 다 썼어요. 다 쓰고도 더 샀거든. 근데 이 더보기 안 했으면 돈이 더 나갔다는 거지. 맞아요. 적금 깬 거예요. 진짜. 당장에 눈앞에 있는 것보다는 어차피 내가 키울 캐릭터면 더보기만큼은 하는 게 이득입니다. 진짜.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천상천하 유일 독조님이 77돌을 끼잖아요. 77돌. 아까 전에 얘기했던 더보기의 이득 중에서 한 부분인 어빌리티 스톤만 하더라도 이렇게 모아둘 수가 있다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돌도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도움 됐잖아, 한잔해.
와, 인기님 말 듣고 부캐 더보기 다 했는데 거기서 뜬 도로로 본캐 97 드디어 떴네요. 유우우 페온 10,000개 넘게 안 떴는데 감사합니다 인억님.
축하드립니다. 저것도 운이 좋은 것도 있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97돌은 깎이지 않아요. 뭘 해야 깎이지. 아, 축하드립니다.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루룽.